안녕하세요. Full stack 개발자를 위한 코딩 공장입니다. 이전 시간은 Servlet JSP 기반의 자바 웹 애플리케이션을 Visual Studio Code에서 Gradle로 개발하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Tomcat을 설치하고 개발된 웹 애플리케이션을 Tomcat 서버에 deploy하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실운영 서버에서는 Tomcat 서버의 실행을 서비스로 등록해서 제어해야 하지만 여기서는 개발 환경이므로 생략하겠습니다. 실운영 서버에서 서비스로 등록하는 방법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서버에서 운영할 때 transpile된 파일들로만 서비스한다면 서버에는 Deno가 설치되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JigBack에서 제공하는 명령어로 CSS template과 JS template들을 모두 미리 transpile 해놓겠습니다. web.xml 파일을 열어서 서버 환경에 맞게 수정하겠습니다. Transpile된 파일들이 소스 파일들보다 최신 파일인지 체크하지 않게 forward될 URL 패턴들만 남기고 제거하겠습니다. 이대로 저장하면 개발 환경에서 다시 개발할 때는 web.xml 파일을 원래대로 수정하고 deploy할 때 또 수정하는 반복된 처리가 일어납니다. 서버에만 반영될 파일은 다른 경로에 저장하고 이를 WAR 파일 생성할 때 반영되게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WAR 파일로 생성해서 deploy하면 되는데 몇 가지 설정을 먼저 수정하겠습니다. JigBack with Servlet JSP는 WEB-INF/lib 디렉토리에 JigBack 관련 라이브러리들을 jar 파일로 제공하는데 Gradle로 개발하면서 이들 jar 파일을 dependencies에 등록했으므로 WAR 파일로 만들 때 중복된 파일이 있어 에러가 납니다. WAR task가 실행될 때 이들 파일은 제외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web.xml 파일은 서버 환경에 맞게 수정된 파일이 반영되어야 하므로 web.xml 파일도 제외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서버 환경에 맞게 수정된 web.xml을 반영하겠습니다.
아카이브 이름은 project name 기반으로 생성되는데 다른 이름으로 생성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multiple sub project를 사용한다면 application sub project는 대개 app라서 약간 모호한 이름으로 생성될 수 있으므로 root project name으로 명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는 multiple sub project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Control grave로 터미널 패널을 열겠습니다. WAR task를 실행하겠습니다. WAR 파일은 build/libs 디렉토리에 생성됩니다. 아파치 톰캣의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받기 위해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터미널에서 작업할 것이므로 바로 받지 않고 다운로드 주소만 복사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고 이 파일을 다시 작업할 디렉토리로 옮겨오고 하는 작업보다 편합니다. 아파치 톰캣을 설치할 디렉토리를 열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터미널을 실행하겠습니다. Webget 명령어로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톰캣의 설치는 간단히 압축만 풀면 됩니다. 설치된 톰캣의 webapp 디렉토리에 WAR 파일을 옮겨놓고 톰캣을 실행하면 WAR 파일의 압축이 풀리면서 자동으로 deploy 됩니다. 톰캣 실행을 위해 bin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startup.sh로 실행해도 되지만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므로 콘솔을 바로 보면서 실행하려면 catalina.sh에 run 옵션을 주면서 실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웹브라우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리 transpile된 상태라서 빠르게 실행됩니다. 그러나 JS 템플릿과 CSS 템플릿을 미리 transpile해 놓았는데도 프로그램적으로 forward 처리를 하기 때문에 살짝 깜박입니다. 영상은 프레임 수 등의 이유로 실제보다 덜 깜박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아파치 톰캣 앞단에 웹서버를 두어서 해결하겠습니다. 이제 웹서버는 Nginx가 대세이므로 Nginx와 연동하겠습니다. 앞서 Nginx로 SPA 구현을 했던 사이트 설정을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웹문서 루트 디렉토리와 index 파일에 대한 설정은 아파치 톰캣에서 할 것이므로 제거하겠습니다. 아파치 톰캣은 5.5 버전부터 아파치 HTTP 서버의 native 라이브러리를 지원하면서 정적인 구성 요소에 대한 처리에 대해서도 높은 성능을 내고 있으므로 모든 주소에 대해 proxy 설정하겠습니다. Localhost 8080에 대한 proxy 설정으로 바꾸겠습니다. WAS는 경량 웹 서버라서 index 파일에 대한 처리를 해주므로 디렉토리 경로를 index.html로 강제로 rewrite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파치 톰캣이 아파치 HTTP 서버의 native 라이브러리를 지원한다고 하더라도 rewrite rule 등의 처리는 어려워서 redirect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깜박였는데 rewrite rule을 통해 주소 이동을 하지 않고 처리하면 깜박임이 줄어듭니다. 웹서버와 연동하면 TLS 인증서 적용도 훨씬 쉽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톰캣에서도 TLS 인증서를 적용할 수 있지만 굳이 번잡스럽게 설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아파치 톰캣이 웹서버의 역할을 많은 부분 대신한다고 해도 앞단에 웹서버를 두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Nginx를 재로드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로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깜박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네트워크 환경에 따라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